안녕하세요. 구미 아는 언니입니다. 구미 아는 언니는 밴드를 개설하였습니다. 밴드로 들어오시면 우리 언니들 뭐 영상에서 다 소개시켜주지 못한 옷들을 또 밴드로 통해서 돌아가시면 모자, 신발, 가방, 액세서리 등 다양한 상품들을 또 올려놓고 있으니까 어, 많은 언니들 좀 들어오셔서 참고도 하시고 예쁜 신상품들 이런 옷들 또 차근차근 구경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도 정말 이제 뭐 겨울이 <laughs> 온 것처럼 참 아침 저녁으로 기온이 쌀쌀해서 어, 또 요럴 때 또 유용하게 잘 입어지는 옷들로 오늘 준비해봤습니다. 먼저 제가 입은 어, 이 페이즐리 모양이 너무나 고급스럽고 세련된 요거 누빔 자켓입니다. 요거는 일 번 페이즐리 누빔 자켓이에요. 저는 언니 이 브라운 색상을 입었고 이 아이는 브라운 색상과 블랙 색상 이렇게 두 가지 진행을 해요. 물론 우리 언니들 이런 뭐 자켓 같은 거 아니면 뭐 점퍼 어, 그 원색의 이런 뭐, 어, 톤들도 많이 있겠지만 요런 또 겨울 되면은 또 너무 뭐 원색 톤은 다 하고 계시니까 이렇게 조금, 어, 무늬가 들어간 요런 것들을 입음으로 해서 또 뭔가 영한 느낌이 나면서 되게 세련된 느낌이 들거든요. 어, 이렇게 보시면 얘는 카라로 되어 있고 단추로 되어 있으면서 이런 퀼팅 요런 스티치 박음질이 세로로 쫙 전체적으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절대 부한 느낌이 없고 소매 밑단도 이렇게 일단은 이 패턴 자체가 페이즐리가 굉장히 뭔가, 어, 서구적이면서 세련된 그런 느낌의, 어, 그런 무늬들이 들어가서 입었을 때 굉장히 세련돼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어, 그리고 보시면 요런, 어, 소재 소자 하나도 굉장히 디테일도, 어, 이런 박음질 선이라든지 요런 세로줄 선이 되어 있어서 보하지 않으면서 굉장히, 어, 조화가 너무 잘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 되는 굉장히 세련된 그런, 어, 누빔 자켓입니다. 이렇게 안감을 보시면 이제 추워지니까 얘가 누빔이 톡톡하니 요게 뽀송뽀송하게, 어, 요렇게 그렇다고 해서 언니 막 이렇게, 어, 도톰한 그런 누빔 소재가 안감으로 들어가 있지만 입었을 때 전혀 무게감이 느껴지지가 않아요. 너무너무 가볍고 아무리 좋은 옷 비싼 옷이라도 언니 무게감이 느껴지기 시작하면 우리 언니들, 어, 옷장에 걸어놓고 잘 안 챙겨 입게 돼요, 언니. 부담스럽고. 그런데 이 옷은 정말 너무너무 가벼워서 저도 정말 이 브라운 색상을 소장해서 요즘에 아침 저녁으로 너무 잘 입고 다니는 하나의, 어, 요 남방, 남방스럽지만 자켓 느낌이 나는 요 자켓인데, 어, 안감 보시면 언니 정말 어, 요런 거 디테일 하나도 보시면 소재가 너무 예쁘고 고급스럽게 잘 해놔서 굉장히 따뜻하거든요. 따뜻해서 요런 거 정말 추천해 드리고요. 굉장히 가벼워요, 언니. 어, 그래서 요게 블랙이고 저는 지금 브라운 색상의 요 페이즐리 모양을 입었어요. 어, 요렇게 얘가 가슴 단면이 오십육 정도 나와요. 오십육, 칠. 그 다음에 사이즈, 그 다음 총기장이 육십삼 정도 기장이 돼요, 언니.
약간 힙선 반 정도 이렇게 덮이는 기장감이라서 어, 겨울에 톡탁하니 그냥 아주 잘 입어지는 그런 어, 누빔 자켓이 아닐까 싶어요, 언니. 요렇게 보시면 어, 선 라인도 이렇게 지그재그로 이렇게 해놔서 요런 것들도 굉장히 한쪽은 짧게 배색을 해줬고 한쪽은 길게 조금 배색을 해줘서 입었을 때 뭔가가 또 이런 디테일 하나까지도 굉장히 신경 써준 그런 느낌이거든요. 요렇게. 음. 주머니가 이렇게 양쪽에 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정말 안에 두터운 폴라티 하나 입고 또 얄쌍한 경량 조끼 그런 거 하나 입으시고 딱 입으시면 겨울까지도 쭉 정말 가볍고 너무 따뜻해요. 언니. 정말 추천해드리는 상품이고요. 요 아이는 지금 가격은 칠만 구천 원, 칠 점 구입니다. 요렇게 언니 자켓치고 요렇게 가격대도 정말 어, 괜찮게 나온 가격대라서 정말 추천해드려요, 언니. 그 카라가 크지도 않으면서 적당히 카라가 돼 있고, 요 카라 안쪽에도 보면 요런 배색으로 해서 정말 디테일 하나도 정말 놓치지 않고 신경 썼어요. 그 다음 한쪽에는 또 이렇게 주머니가 들어가 있어요, 언니들. 소매 기장은 언니들 이렇게 단추로 되어 있기 때문에 뭐 접으셔도 되고 그걸 편할, 편할 대로 이렇게 하시면 돼요. 제가 요거는 브라운 색상은 이렇게 제가 또 입어봤고요. 언니 블랙 색상도 잠깐 또 걸쳐봐 드릴게요. 언니 너무 따뜻하고 가벼워서 어, 정말 너무너무 어, 아주 가볍게 잘, 입-, 잘 입어지면서 요즘에는 언니들 막 이렇게 한겨울이 돼도 막 그렇게 두꺼운 옷들을 안 입어요. 막 무겁고 그 다음에 또 운전하시고 다니는 분들이 꽤 많으시기 때문에 굳이 그렇게 막 두껍게 안 챙겨 입으셔도 어, 또 겨울에 따뜻하게 잘 입어질 것 같아요, 언니들. 요렇게 일단 요거는 제가 어, 간단하게 한번 이렇게 단추를 잠가보고, 음, 요렇게 한쪽만 잠가볼게요, 언니들. 요렇게 주머니. 요게 블랙입니다, 언니. 블랙. 저는 블랙은 조금 약간 시크하면서도 영한 느낌이 난다면 브라운 색상은 뭔가 고상하면서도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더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어, 둘 다 색상은 정말 빠지지 않게 너무 잘, 어, 매치가 잘 될 것 같거든요. 이렇게 해서, 어, 이렇게 어, 바지는 뭐 어떤 것에 매치하셔도 다 너무 잘 어울리고요. 그 다음 이제 추워지면 말 그대로 아까도 말했지만 두터운 폴라티에다가 경량조끼 하나 입으시고 얘 하나만 걸치셔도 너무 편하고요. 전혀 불편함이 없고 아주 아주 잘 입어질 것 같아서 우리 언니들 정말 추천해드려요. 가격은 칠만 구천 원, 칠 점 구입니다, 언니들. 요거 요렇게. 그 다음에 또 우리 언니들 이제 아무래도 요런 요새는 또 레이어드, 겨울에는 유난히 또 레이어드를 많이 한단 말이에요. 하나 티 하나 입고 뭐 돋보 같은 거 <laughs> 하나 딱 걸치기에는 좀 애매하게 좀 추울 때가 있어요. 그럴 때 뭐 조끼라든지 가디건 같은 거 하나 더 결-, 걸치시고 싶을 때 너무 두껍지 않으면서도 어, 요렇게 또 요런 거 가디건으로 하나 또 매치해서 입으시고 요런 자켓 같은 거 입으시면 또 무겁지 않으면서도 또 따뜻한 겨울을 나지 않을까 싶어요. 요거는 언니 약간 울 니트 소재이고요. 전체적으로 목 차이나로 이렇게 올라가면서 전체적으로 집업으로 되어 있고, 어, 이렇게 보시면 또 얘 이름이 이 번 아가타 집업 가디건이에요. 아가타 집업 가디건. 제가 요거 베이지 색상, 어, 요게 언니 아이 색상이에요. 베이, 아이 베이지. 약간 어, 화이트 계열의 아이 색상은 아니고 약간 연 베이지 같은 느낌이에요, 언니. 요걸 아이 색상이라 할게요. 베이지. 그 다음에 얘가 어, 진 와인 색상이에요, 언니. 그 다음 블랙 색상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요거는 가슴 단면이 어, 오십오, 육 정도 나오고요. 근데 얘가 또 신축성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어, 조금 여유롭게 우리 칠십칠 언니들까지 충분히 잘 입어지고요. 총 기장은 오십팔 정도 되어요, 언니. 요거 이렇게 보시면 목 넥선에는 골지로 이렇게 또 목을 잡아주어서 굉장히 목 넥선이 너무 날씬해 보이고, 요렇게 어깨선 라인에 또 요런 어, 짜임을 또 해주었습니다. 꽈배기 짜임으로 이렇게 밋밋하지 않게 전체적으로 집업이 되어 있으면서 요거는 장식 코사지까지 따라가요. 이렇게 강아지 큐빅으로. 요거는 뭐니 떼셔도 되고 다셔도 되고 그런 언니들 취향껏 하시면 돼요. 요건 뗄 수 있는 액세서리까지 같이 넣어드려요, 언니들. 어, 그래서 이렇게 뒤에도 보시면은 어깨선 라인에다 꽈배기, 어, 저, 어, 꽈배기, 어, 뭐랄까, 니트, 그, 어, 니트 까베기를 이렇게 해줘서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굉장히 입었을 때 세련된 느낌을 주거든요. 그 다음 뒤에 패치 붙인 건 아니지만 골지로 아예 원단 자체에 이렇게 짜지고, 짜집기를 해주었어요. 어, 패치를 붙인 느낌이 아니라 요런 공법으로 해가지고 어, 팔꿈치에 아예 그냥 골지 느낌이 나는 요런 어, 짜임을 또 해주어서 입었을 때 이게 살짝살짝 드러나는 이 부분이 굉장히 세련된 느낌이 살려지거든요. 어, 정말 이거 제가 요거 또 한번 자켓 벗어보고 진 보라 색상 한번 입어볼게요, 언니들. 요거. 음, 저는 또 물론 원색적인 컬러들 언니들 많이 갖고 계시지만 요런 페이즐리한 요런 모양들이 또 요, 요즘에 겨울에 또 대세니까 어, 정말 일 번 추천해 드려요, 언니들. 저도 너무 잘 입고 다니고 있어서 요거 지금 우리 언니들 요렇게 조금 폴라티 가볍게 입고 거기다가 점퍼만 입기에는 조금 뭔가 서늘하니 추울 때가 있단 말이에요. 이제 나이가 들면 갱년기라서 <laughs> 막 기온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막 그렇단 말이에요. 추위 또 많이 타신 언니들은 정말 추천해 드려요. 요렇게 그냥 오픈했을, 오픈했을 때는 그냥 요렇게 어, 입으시다가 요렇게 그냥 입고 저런 것들 이제 집업과 저런 아까 일 번 점퍼 같은 거에 같이 매치해서 레이어해서 입기 너무 좋아요. 이렇게 툭 걸치시고 되고, 여기 위에다 언니 뭐 코트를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아까 저런 점퍼 같은 거, 패딩 점퍼 이런 거 활용해서 입으시면 얘는 정말 하나쯤 갖고 계시면 언니 따뜻하게 겨울 내내 안에 레이어드하기도 좋고, 봄 됐을 때는 얘 하나만 딱 입어도 가디건처럼 입으셔도 너무 예쁘거든요. 요게 또 집업이, 어, 위아래 상하 또 다 집업이 되는 거라서 요렇게 언니 집업이 상하 이렇게, 어, 아래 위로 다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어, 목 넥선에 얇은 폴라티 하나 이렇게 입으시고 또 가디건으로 따뜻하게 위에 이렇게 레이어드 하셔서 어, 요렇게 해서 밑 하단은 뭐 끝까지 내리셔도 되고 깔끔하게, 아니면 조금 멋스럽게 살짝 올리셔서, 어, 또 이렇게 모양을 내주면, 어, 요렇게 살짝 내주고, 나 목 넥선은 요렇게 목 높이가 요 정도 되어요, 언니들. <laughs> 그런데 답답하다 싶으시면 요 정도만 하셔서 살짝 벌려 놓으시면 요게 또 굉장히 또 폴라티가 살짝 비춰지면서 레이어하기가 너무 예쁠 것 같아요, 언니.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우리 언니들 뭐 조끼를 입던 아니면 요렇게, 어, 요런 거 하나 딱 걸치시면 이제 한겨울 뭐 끝났죠 뭐. <laughs> 어, 요러면 너무 복닥하게 두껍지 않고 무겁지 않으면서 요렇게 또 레이어돼서 입으시면 또 운전하신 언니들, 우리 직장 다니는 언니들 요렇게 툭 걸치시고 다니면 너무너무 잘 입어지고 굉장히 따뜻하고 가벼워요, 언니들. 어, 요게 이 번입니다. 이 번 아가타 집업 가디건. 저는 지금 진보라 색상을 언니들한테 입고 보여드리고 있고요. 요거는 사이즈 오십오 나오지만 제가 입었을 때는 이렇게 신축성이 되게 좋기 때문에 이거는, 어, 우리 칠십칠 큰 언니들까지 충분히 잘 입어지는 그런 사이즈고요. 그 다음에 기장감은 오십팔 정도 나와요, 언니. 가격은 삼만 삼천 원. 너무 착한 가격이에요, 언니. 제가 이거 언니들도 안에 레이어드 좀 해서 많이들 소장하고 하시라고 좀 가격 착한 가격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요거 진보라 색상 추천해 드리고요, 언니. 그 다음 요거 베이지. 어. 요 연베이지 색상은 뭐 기본이에요, 언니. 요 베이지는 정말 뭐 기본적으로 안에 레이어드하기 너무 좋고요. 뭐 어떤 옷을 위에 매치해서 입기 너무 좋아요. 어, 근데 나는 베이지 계통의 가디건들이 좀 있다, 아니면 그렇게 조끼가 있다 하시는지를 요 진보라 색상 추천해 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또 블랙 색상도 나와요, 언니. 기본. 어, 요 베이지도 정말 언니 강추 강추 드립니다. 요 가격 언니, 가격 대비 너무 좋잖아요, 언니. 요런 거, 어, 가격 조금 요렇게 저렴하게 요렇게 소개해 줄 때 우리 언니들, 어, 요런 거 저는 요 진보라 색상과 뭐 블랙이나 요 베이지, 베, 연베이지를 해서 기본 색상 하나, 이렇게 진보라 색상 하나 입으시면 봄까지 쭉 연결해서 아주 잘 입으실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요렇게 이 번입니다, 언니들. 어, 그 다음에 제가 입은 요거 삼 번 바지. 아, 바지 너무 진짜 짱. 이거 너무 추천해드려요, 언니. 겨울에 이 바지만큼 따뜻한 바지는 진짜 찾기 힘들 것 같아요. 요거는 우리, 어, 밍크, 속 안감이 밍크 소재예요. 밍크. 요렇게. 이제 얘보다 두껍게 나올 수가 없어, 언니. 이제 요게 밍크 소재예요. 근데 이 밍크가 아주 부들부들하면서 입었을 때, 어, 피부에 닿는 그 촉감이 너무 부들부들해요. <laughs> 우리 왜 수면 잠옷 입었을 때 되게 부드럽잖아, 언니. 그런 느낌이에요. 정말 따뜻하고, 요거 옆 핀탁, 베, 어, 살, 옆 핀탁, 어, 뭐랄까, 살짝 배기핏인데 과하지 않아요. 옆 핀탁 주름이, 어, 요렇게 되어 있어요, 언니. 요렇게 옆에다가 또 요렇게 줄지, 어, 핀탁 주름, 핀탁 요, 어, 줄지를 넣어줘서 굉장히 날씬해 보이고, 어, 그 다음에 요 줄지선이 안쪽 다리로 요렇게 줄지선을 넣어줘서 어떻게 했어요, 언니? 다리가 굉장히 길어 보이면서 날씬해 보인다는 거. 그 다음에 안쪽에도 마찬가지로 요렇게 선줄을 안쪽으로 요렇게 잡아주면서 다리가 길어 보이는 그런 시각적인 역할을 해주었고요. 안감에 부드러운 밍크 소재로도 잡아주었고, 어, 이 옆선 이런 것들을 포인트를 요새 트렌드가 이런 옆선 라인의 포인트를 너무너무 정말 세련되게 잘 해줬거든요. 어, 저는 제가 지금 흑청, 어, 블랙의 흑청을 입었고요. 얘는, 어, 진청이에요, 언니, 진청. 그 다음에 보시면은 요렇게 한쪽 주머니에는 또 이렇게 실자수로 해서 땅땅땅 포인트를 넣어 주었어요. 요렇게 주머니 한쪽에도 요렇게 밍크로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고무밴드라 허리가 너무너무 편해요, 언니. 사이즈, 어, 오, 육, 육, 칠, 칠, 팔, 팔까지 나옵니다, 언니. 팔십팔 언니들도 추천해 드릴게요. 요거 정말. 어, 저는 지금 육십육 사이즈를 입었어요, 언니. 육십육 사이즈 흑청을 입었어요, 언니. 요거 제가 입은 모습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언니. 요거. 음, 가디건을 벗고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언니. 이왕이면 바지만 조금 잘 보여드리고 싶어서 제가 가디건을 잠시 벗고 어, 입어봐 드릴게요, 언니들. 요렇게 바지 허리선이 요렇게 돼요. 정말 편안하고 너무 뒤에서도 그렇고 얘가 안감이 밍크털로 되어 있지만 두껍고 막 이렇게 무겁고 뚱뚱해 보이는 그런, 어, 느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옆선에 이렇게 핀탁 주름을 넣어주고, 어, 안선과 이 옆선의 통선을 안쪽으로 모아줘서 다리가 길어 보여요. 어, 요렇게. 그 다음 뒤에 주머니에도 요렇게 한쪽 포인트를 넣어줘서 주머니 안감에도 밍크를 넣어줘서 굉장히 따뜻하고요. 요렇게 주머니가 있고, 요거는 우리 진짜 어, 정 사이즈로 입으셔도 언니들이 굉장히 여유감 있으면서도 굉장히 편안해 보이는 그런 스타일의 바지라서 아, 정말 언니 이거 강추드립니다. 언니 정말 이 바지만큼 따뜻한 게 없고 가볍고 정말 너무너무 잘 입어지는 그런 바지라서 요거, 요거는 가격이 언니 육 점 팔, 육만 팔천 원이에요 언니. 그래도 얘가 정말 어, 받아보시면 퀄리티도 좋으면서 안감에 밍크로 되어 있고 따뜻한 요런 바지 가격대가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어, 좋은 가격이기 때문에 요런 거 언니 정말 어, 꼭. 그 다음에 우리 아담 사이즈, 아담 하신 키 언니들도 줄일 게 없어요. 얘가 기장이 구십사, 오 정도 돼요 언니. 어, 그래서 긴 기장이 아니고 키 큰 언니들도 그렇고 키 작은, 키 작으신 언니들은 조금 더 내려가겠다. 이렇게 이렇게 조금 더 내려가요 언니. 어, 그렇기 때문에 얘는 기장감에 어떤, 어, 뭐 수선을 해야 된다든지 키 작으신 언니들 부담스러운 그런 기장감이 아니라서 우리 아담 하신 언니들도 정말 추천해 드릴게요 언니. 적당히 예쁜, 어, 통입니다. 과하지 않고 바람 들어가지 않고 예쁘게 나온 통이에요 언니. 저는 흑청을 입었고 얘는 진청입니다. 이렇게 진청. 요거 오오육육칠칠팔팔 사이즈까지 나와요 언니들. 그 다음에 요거 쭈리, 어, 쭈리 단가라 티셔츠예요 언니. 얘는 아주 색상이 카멜 색상 하나만 진행할게요 언니들. 카멜 색상 보시면 시보리로 브이넥으로 이렇게 또, 어, 잡아주었고요. 단가라지만 줄지가 레드 배색이 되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세련되고 예쁘게 그냥 깔끔한 그런 느낌의 티셔츠입니다. 그냥 청바지 같은데 하나 딱 입었을 때 그냥 점퍼 안에 너무너무 활용도 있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겉은, 어, 안쪽은 줄이면이고 겉은 기모예요 언니들. 그래서 너무 두꺼운 소재 언니들 싫어하시는 언니들 딱 추천해드리면 딱 알맞은 두께라서 지나치게 두껍지도 않고 얇지도 않고, 어, 언니들 두꺼운 소재 싫어하시고 답답해하시는 언니들 정말 추천해드려요. 요거 요거 제가 한번 입고 나와볼게요 언니. 요렇게 언니 카멜 색상 입고 나왔습니다. 아주 편안하게 입기 좋고, 어, 사이즈 가단이 오십육, 칠 정도 나오기 때문에 굉장히 여유롭고 총 기장은 오십팔 정도 돼요 언니. 요렇게 뒤에 편안하게 그냥. 그 다음에 옆에 이렇게 트임이 살짝 되어 있고요. 어, 요렇게 해서 그냥 편안하게 아주 그냥 만만하게 잘 입어지고, 요런 데다가 언니 그냥 뭐 점퍼라든지 가볍게 점퍼 조끼 같은 거 걸치면 그냥 무난하게 편안하게 되게 따뜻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너무 두터운 소재 싫어하시는 언니들 정말 이거 추천해 드릴게요. 면 기모입니다. 그다음 목 넥선에 요렇게 또 골지 느낌 나게 요런 배색을 해주어서, 어, 요래서 굉장히 어, 부한 느낌이 없고 날씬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요렇게 카멜 색상만 언니 얘는 진행을 합니다. 그 다음에 제가 또 오리털 백, 어, 또 패딩 조끼 한번 소개해 볼게요, 언니들. 색상은 이렇게 카키 색상이 있고요. 그 다음 블랙 색상이 나오고, 그 다음 아이 색상까지 이렇게 나와요, 언니들. 근데 쟤는 이 카키가 너무 세련돼 보이고 너무 예뻐요, 언니. 약간 진 브라운을 낀 그런 카키 색상인데 굉장히 독특하니 너무 예쁘고, 얘가 오, 오리털 백이고요. 보시면 집업으로 되어 있고 주머니가 이렇게 땅땅땅 되어 있으면서 안에 안감에 이 털이 오리털 백입니다. 그 다음 암홀도 보시면 너무 이런 밑단 처리를 깔끔하게 해줬고, 뒤에 얘가 이렇게, 어, 또 부하지 않게 스티치 박음질을 빵빵 넣어주면서 이렇게 뒤에 스트링끈으로 또 허리선을 조금 더, 어, 예쁘게 이렇게 또 장식할 수 있게 또 포인트를 해줬어요. 그다음 이렇게 옆선 라인에도 부하묻지 않게 꾹꾹 이렇게 박음질을 해주어서 전체적으로 부한 목인 그런 느낌이 아니라 굉장히 사랑스러운, 입었을 때 굉장히 구름이 떠다니는 것 같은 그런 몽글몽글한 그런 사랑스러운 느낌이 들거든요. 어, 이렇게 차이나식으로 이렇게 올릴 수가 있고 집업과 똑단추가 되어 있어요, 언니. 제가 한번 밑에도 스트링끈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이것 또한 조절하면 너무 예쁘게 이렇게 제가 요거 언니, 어, 카키 색상 그냥 요 위에다 한번 입어볼게요, 언니들. 그냥 제가 이렇게 단단한 티에, 어, 블루 이렇게, 어, 이렇게 입으셔도, 어, 나쁘진 않을 것 같아서 제가 그냥 이 위에다 한번 입어볼게요, 언니들. 이렇게. 음. 어, 요거는 티, 언니 뭐 티를 입던지 아니면 플라티를 입으셔도 되고, 안에는 언니들이 좀 뭐, 어, 티셔츠 같은 거, 니트티 뭐 다양하게 매치하셔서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요렇게 돼요, 언니. 너무 구름같이 포근한 그런 느낌의 조끼예요, 언니. 이렇게 방, 저는 스트링끈을 안에 조금씩 매어봤어요. 그 다음 여기 뒤에도 이렇게 스트링끈을 좀 쪼아봐서 요렇게 뭔가 몽글몽글한 그런 구름이 떠다니는 그런 폭신폭신 뽀송뽀송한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굉장히 가벼워. 어우, 너무 가볍고 따뜻하고, 어, 그 다음에 목 차이나가 이게 걸거치지 않으면서 공간도 좋으면서 얘는 또 한쪽으로 이렇게 어, 요런 똑단추로 요렇게 단추로 포인트를 해주었습니다. 집업이 안에 요렇게 되어 있으면서 주머니가 요렇게 사랑스럽게, 일단 스트링끈을 살짝 쪼아 보니까 요 밑에 스트링끈 라인이 요렇게 몽실몽실한, <laughs> 몽실몽실한 그런 느낌을 들고요. 요렇게 뒤에도 마찬가지고 너무 예쁘고 사랑스럽게 요렇게, 어, 저는 지금 카키 색상을 입었어요, 언니. 얘가 정말 매장에 오신 언니들이 진짜 입어보시고 안 구매해 가신 언니 없을 정도로 강추 강추 드리는 옷이에요, 언니. 이 안에는 언니들이 어떻게 매치하냐에 따라서 입으시면 되고, 요렇게 매치하셔서 언니 조금 안에를, 어, 티를 좀 레이어드 하셔서 이 조끼만 하나 입고 다니셔도 운전하신 언니들은 뭐 그렇게 춥지는 않을 것 같아요, 언니. 어, 요거는 지금 스트링 다운 조끼 사 번, 어, 요게 오 번이에요, 언니. 오 번. 줄이면이 사 번이고, 아, 이 줄이면 가격을 얘기 안 했구나. 줄이면 요 단가라, 어, 줄이면 단가라 요거는 가격은 삼 점 팔이에요, 언니. 삼만 팔천 원에 드립니다. 요거 수량이 많지 않아요, 언니. 예쁘다 하신 언니들은 빨리 들어오셔서 득템하세요. 요거 수량이 많지 않기 때문에 삼 점 팔로 드려요, 언니. 삼만 팔천 원. 그 다음에 얘가 오 번이에요, 언니. 스트링 다운 조끼 오 번은 저는 지금 카키 색상을 언니한테 보여드리고 있어요. 얘 사이즈 저는 요거 사이즈는 팔십팔 언니들까지 가능해요. 왜냐면 암홀도 좀 요렇게 좁게 안 나왔고 스트링 끈으로 품 조절할 수 있고 있기 때문에 요거는 충분히 우리 팔십팔 언니들도 어, 잘 입을 수 있는 그런 사이즈라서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요거 오 번 요거 스트링 다운 조끼는 아이 카키 블랙 있어요, 언니들. 요거 가격은 제가 요거, 어, 오리 백인데 요거 칠만 사천 원에 언니 드릴게요. 요거 칠만 사천 원 요렇게 입으셔도 되고, 블랙도 한번 잠깐 걸쳐볼까요, 언니들? 어, 가격도 너무 착하고 요거는 진짜 매장에 오신 언니들이 입어보시고 거의 뭐, 어, 거의, 어, 백 퍼센트 가까이 진짜 구매할 정도로 너무나 사랑받고 있는, 어, 요거 점퍼예요, 언니. 요렇게. 어, 뭐 블랙은 기본이죠. 어, 저는 저 카키 색상도 굉장히 매력적인 색상이지만, 어, 블랙은 진짜 기본적으로, 아, 갖고 계셔야 한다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얘는 뭐 조금 기존에 블랙 조끼들이 많다 하신 언니들은 저 카키를 추천해 드리고요. 어, 나는 블랙 조끼 또 하나 바꿔보고 싶다, 아니면, 어, 그래도 나는 블랙이 참 좋더라 하신 언니는 블랙 추천해 드려요, 언니. 또 밑에 셔, 어, 스트링 끈을 내가 많이 쪼으진 않은데 더 쪼으시면 더 구름처럼 이렇게 예쁘거든요. 어, 요렇게 뒤에도 요렇게. 음, 블랙은 기본. 아이 색상도 있어요, 언니. 아이 색상도 뭐 깔끔한 아이 색상, 그거는 제가 밴드로 한번 언니 사진 넣어 드리겠습니다. 너무 예뻐요, 진짜. 어, 블랙은 어떤 옷에 매치해서 입기 다양하게 코디하기 너무 좋고 좋을 것 같고, 아, 정말 가벼워, 언니. 정말 가벼워. 진짜 이제 겨울 되면 옷들이 가벼워야 되지, 일단 무거우면은 아무리 좋은 옷이라도 언니 저도 추천해드리고 싶지 않고 저도 잘 안 입기 때문에 언니들한테 추천해드리지 않아요. 그 다음에 또, 어, 여기 오 번이었고, 어, 그 다음에 육 번 한번 소개해드려볼게요. 언니. 육 번은 내프 포케 울 티셔츠, 울백입니다. 울백. 얘는 약간 소매 기장이 약간 한 육 부 정도 기장이 되어요. 안에 어, 이너를 입으시고 조끼도 아닌 것이 약간 요런 기장도 때론 필요하거든요, 언니. 너무 길게 막, 어, 두껍게 입지, 입기 싫으시고 그럴 때 요렇게 좀 멋스럽게 요런 기장도 필요하기 때문에 얘가 울백이고요. 색상은 요렇게 레드 색상이 있고 요렇게 회베이지 색상이 있고 그 다음에 그린 색상까지 나와요, 언니들. 그린 색상은 밴드로 사진을 넣어 드리겠습니다. 요게 회베이지 색상이에요, 언니. 약간 베이지 톤이지만 그레이 톤이 가미된 아주 세련되고 고급진 색상이고요.
얘가 보시면 요렇게 목 라운드는 이렇게 돌돌이로 이렇게 매, 이렇게 단처리를 보시면 요렇게 굉장히 고급져요. 퀄리티가 좋은 옷들은 이런 단처리를 보시면 딱 보여요, 언니들. 요런 거. 그다음 소매 밑단 단처리도 마-, 마찬가지로, 그다음 하단도 마찬가지예요. 하단에 이렇게 주머니로 골지로 해서 예쁘게 이렇게 또 잡아주었어요. 제가 어, 요렇게 저는 언니 요게 살짝 와인톤의 폴라티와, 아, 요렇게 해서 안에 넣어서 소매 기장이 한 이렇게 팔꿈치 정도로 이렇게 내려오기 때문에 때로는 요런 스타일의, 어, 요렇게 입을 수 있는 요런 티, 티라 해야 되나? 어, 요런 느낌의 또 레이어, 레이어드 할 때 요런 거 하나 갖고 계시면 또 유용하게, 여기까지 너무 막 쭉 니트를 하면은 또 둔탁스러운 언니들은 딱 요렇게 반팔보다는 요렇게 기장이 육 부, 오, 육 부 정도 되는 요런 기장감도 굉장히 멋스러워요. 여기다가 언니 점퍼, 요새 점퍼를 뭐 딱 붙는 라인의 점퍼를 입진 않잖아요. 어느 정도 여유 있는 점퍼들 많이 갖고 계시니까 그 위에 걸치시면 이 아물도 이렇게 막 부대끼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안에 따뜻하게 활용도 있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언니들. 사이즈도 이렇게 여유로워서 어, 요런 느낌으로 굉장히 귀여우면서 저는 이 레드 색상이 너무 예뻐요. 근데 나이가 드니까 이 레드 색상 정말 정말 요즘에 계속 눈에 들어오고 예쁜 것 같아요, 언니. 정말 좀 화사한 느낌으로 입고 싶다 하시면 어차피 요거는 봄에는 하나만 입으시고요. 지금은 이렇게 레이어드 활용하기 좋기 때문에 저 이런 포인트적인 색상도 추천해 드리고, 아나 그래도 무난하게 가고 싶다 하시면 요거 회베이지 색상 언니 추천해 드려요. 요렇게 너무 얘는 우아한 세련된 느낌이 들고, 요거는 포인트적으로 굉장히 화사한 느낌이 드는 그런 스타일인 것 같아요. 요렇게. 어, 그 다음에 언니 요거 우리 바지 요거 삼 번 요거 바지, 어, 청, 진청하고 요렇게 입으셔도 예쁘고요. 어, 저도 제가 진청을 입어봐 드려야 되는데, 어, 제가 요거는 다음 기회에 한번 요 색상도 한번 입어볼게요. 지금 사이즈가 저한테 맞지가 않아가지고 제가 입기가 너무 커서, 어, 지금 사이즈, 어, 내려올 때 제가 제 사이즈를 정확히 한번 입어봐 드릴게요. 이렇게 입으셔도 돼요, 언니들. 어, 그래서 요거는 지금 요렇게 색상, 요게 가단이 지금 보시면 언니들 요게 가단이 오십팔 정도 나오고요. 총 기장이 요거 오십, 어, 오십육, 칠 정도 돼요. 오십칠 정도 돼요, 언니. 요렇게. 어, 그래서 짧다 싶으시면 요렇게, 어, 이너 티셔츠를 이렇게 빼서 입으셔도 되고, 어, 기장감 안에 레이어드하게 입기는 기장감도 너무 좋고요. 가격은 얘가 육 점 사, 육만 사천 원에 드려요, 언니들. 가격도 너무 올백에 요런 가격이 언니 정말, 어, 정말 가격도 착하기 때문에 요런 것들 언니들 활용해서 잘 입으시면 너무너무 유용하게 잘 입으실 것 같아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 또 예쁜 옷들로 또 따뜻한 옷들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언니들 늘 감사합니다.